안녕하세요, 또리입니다. 오늘의 일 분 먹방. 오늘은 일 분 먹방인데 오늘 먹을 것은 바로 카구리. 카구리가 요즘 유튜브에서 유행하는 것 같아서 저도 한번 사봤는데 카구리 일 분 먹방 바로 가시죠. 조리해서 갔다 올게요. 와, 조리 끝났고요. 카구리가 맛있어 보여요. 카레로 만든 거 옛날에 이게 유행했었대요. 약간 카레향은 오뚜기 카레향 나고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카레향이랑 후추향이랑 섞여가지고 맛있어요. 머리 왜 이러냐고요? 죄송합니다. 그럼 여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또 봐!